식물보호 관련 법규, 농약관리법. 용어의 정의. 일. 농약. 가 농작물, 수목, 농산물과 임산물을 포함을 해치는 균, 곤충, 응애, 선충, 바이러스, 잡초, 그 밖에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동식물, 이하, 병해충, 이라 한다을 방제하는 데에 사용하는 살균제, 살충제, 제초제. 동물, 달팽이, 조류 또는 야생동물. 식물, 이끼류 또는 잡목. 나 농작물의 생리기능을 증진하거나 억제하는 데에 사용하는 약제. 다 그 밖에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약제. 기피제, 유인제, 전착제. 이. 천연식물보호제. 가 진균, 세균, 바이러스 또는 원생동물 등 살아있는 미생물을 유효성분으로 하여 제조한 농약. 나 자연계에서 생성된 유기화합물 또는 무기화합물을 유효성분으로 하여 제조한 농약. 삼. 품목. 개별 유효성분의 비율과 제제 형태가 같은 농약의 종류. 사. 원제. 농약의 유효성분이 농축되어 있는 물질. 오. 농약 활용기자재. 가 농약을 원료나 재료로 하여 농작물 병해충의 방제 및 농산물의 품질 관리에 이용하는 자재. 나 살균, 살충, 제초, 생장 조절 효과를 나타내는 물질이 발생하는 기구 또는 장치. 다 일. 메틸사이클로프로펜 발생기, 페로몬 활용 제품, 대량 포획용, 교미 교란용, 에틸렌 발생제. 영업의 등록. 일. 농약의 제조업, 원제업 또는 수입업을 하려는 자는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농촌진흥청장에게 등록하여야 한다. 이. 판매업을 하려는 자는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업소마다 판매관리인을 지정하여 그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장, 특별자치도의 경우에는 특별자치도지사, 군수 또는 자치구의 구청장에게 등록하여야 한다. 삼. 제조업 또는 수입업을 하려는 자, 중농약 등을 판매하려는 자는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맞는 판매관리인을 지정하여 등록하여야 한다. 사. 등록을 하려는 자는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맞는 인력, 시설, 장비 등을 갖추어야 한다. 농약의 등록. 일. 제조업자가 농약을 국내에서 제조하여 판매하려면 품목별로 농촌진흥청장에게 등록하여야 한다. 다만 제조업자가 다른 제조업자에 등록된 품목을 위탁받아 제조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농약의 등록을 하려는 자는 신청서에 지정된 시험연구기관에서 검사한 농약의 약효, 약해, 독성 및 잔류성에 관한 시험 성적을 적은 서류, 시험 성적서를 첨부하여 농약의 시료와 함께 농촌진흥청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농약 품목 등록의 유효기간 및 재등록. 일. 농약 품목 등록의 유효기간은 십 년으로 한다. 이. 제조업자는 유효기간이 만료되는 품목을 재등록하려면 그 유효기간이 만료되기 육 개월 전까지 농촌진흥청장에게 품목의 재등록을 신청하여야 한다. 원재의 등록. 일. 원재업자가 원재를 생산하여 판매하려면 종류별로 농촌진흥청장에게 등록하여야 한다. 이. 원재를 등록하려는 자는 신청서에 지정된 시험연구기관에서 검사한 원재의 이화학적 분석 및 독성 시험 성적을 적은 서류를 첨부하여 원재의 시료와 함께 농촌진흥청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삼. 원재를 등록하려는 원재업자는 신청서에 다음 각 호의 서류를 첨부하여 농촌진흥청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이화학적 분석 성적서, 독성시험 성적서, 그 밖의 성분의 종류와 그 함유량, 주요 성분과 그 밖의 성분의 분석에 필요한 자료, 원재의 이화학적 분석 성적서와 독성시험 성적서 등의 내용을 정리한 요약서. 사. 원재 등록 신청을 할 때에 제출하여야 할 원재 시료의 양. 원재 오십 밀리리터, 지, 유제, 수용제, 수화제, 분제 등의 제형 이백 밀리리터, 지. 농약 등 및 원재의 표시. 일. 제조업자나 수입업자는 자신이 제조하거나 수입한 농약 등을 판매하려면 그 용기나 포장의 농약 등의 명칭, 유효성분별 함유량, 적용 대상 병해충명, 약효 보증기간, 그 밖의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표시하여야 한다. 이. 원재업자나 수입업자는 자신이 생산하거나 수입한 원재를 판매하려면 그 용기나 포장의 원재의 명칭, 유해성, 취급 시 주의사항, 그 밖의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표시하여야 한다. 삼. 농약 등 또는 원재의 표시사항, 품목등록번호 또는 제품등록번호, 농약 등 또는 원재의 명칭 및 제재 형태, 유효성분의 일반명 및 함유량과 기타 성분의 함유량, 포장 단위, 농작물별 적용 병해충, 제초제, 생장조정제나 약효를 증진시키는 자재의 경우에는 적용 대상 토지의 지목이나 해당 용도를 말한다. 및 사용량, 사용 방법과 사용에 적합한 시기, 안전 사용 기준 및 취급 제한 기준, 그 기준이 설정된 농약에 한한다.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표시사항.
맹독성, 고독성, 작물 잔류성, 토양 잔류성, 수질 오염성 및 어독성 농약 등의 경우에는 그 문자와 경고 또는 주의사항. 사람 및 가축에 위해한 농약 등 또는 원재의 경우에는 그 요지 및 해독 방법. 수서생물에 위해한 농약 등 또는 원재의 경우에는 그 요지. 인화 또는 폭발 등의 위험성이 있는 농약 등 또는 원재의 경우에는 그 요지 및 특별 취급 방법. 저장, 보관 및 사용상의 주의사항. 상호 및 소재지, 수입하는 농약 등 또는 원재의 경우에는 수입업자의 상호 및 소재지와 제조국가 및 제조자의 상호를 말한다. 농약 등 또는 원재 제조 시 제품의 균일성이 인정되도록 구성한 모집단의 일련번호, 약효 보증기간, 법 위반에 따른 과태료 적용 등 주의사항. 농약 등의 안전사용 기준 및 취급 제한 기준. 일. 방제업자와 그 밖의 농약 등의 사용자는 농약 등을 안전사용 기준에 따라 사용하고 제조업자, 수입업자, 판매업자 및 방제업자는 농약 등을 취급 제한 기준에 따라 취급하여야 한다. 이. 농약 등의 안전사용 기준. 적용 대상 농작물에만 사용할 것. 적용 대상 병해충에만 사용할 것. 적용 대상 농작물과 병해충별로 정해진 사용 방법, 사용량을 지켜 사용할 것. 적용 대상 농작물에 대하여 사용시기 및 사용 가능 횟수가 정해진 농약 등은 그 사용시기 및 사용 가능 횟수를 지켜 사용할 것. 사용 대상자가 정해진 농약 등은 사용 대상자 외의 사람이 사용하지 말 것. 사용지역이 제한되는 농약 등은 사용 제한 지역에서 사용하지 말 것. 삼. 농약 등의 취급 제한 기준. 농약 등의 독성 및 잔류성 정도별 구분. 일. 급성 독성 정도에 따른 농약 등의 구분. 나. 해당 농약 등이 휘발성이 높거나 중요 장기의 위해성이 있는 등 사람에 특히 위해한 것으로 명백히 밝혀진 농약 등은 위표에 해당되는 등급보다 더 높은 등급으로 구분할 수 있다. 다. 급성 독성 시험의 수행이 곤란한 경우 등의 사유로 독성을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제형의 형태, 원재의 독성, 독성학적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구분할 수 있다. 이. 어류에 대한 독성 정도에 따른 농약 등의 구분. 가 농약 등의 어류에 대한 독성, 어독성의 구분은 제품 농약 등이 어류의 반수를 죽일 수 있는 농도를 기준으로 하여 다음 표에 의하여 구분하되, 벼재배용 농약 등의 경우에는 어류 또는 미꾸리에 대한 어독성 중 어류 또는 미꾸리의 반수를 죽일 수 있는 농도값이 낮은 것을 기준으로 구분한다. 나 사용량을 고려한 벼재배용 농약 등의 어독성 구분.
가. 어독성이 이급 또는 아이이아이급에 속하는 농약 등으로서 십 에이당 평균 사용량이 유효성분으로 영 점 일 킬로그램을 초과하는 경우 어류의 반수를 죽일 수 있는 농도 엠지엘을 십 에이당 농약 등 사용량에 대한 유효성분량 케이지로 나눈 값이 오 미만인 농약 등은 아이급으로 구분할 수 있다. 나. 어독성이 아이급으로 분류되는 농약 등 중 십 에이당 평균 사용량이 유효성분으로 영 점 영일 킬로그램 미만인 농약 등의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위험도 평가 후 어독성을 구분할 수 있다. 다 급성 어독 성시험의 수행이 곤란한 훈증제, 훈연제, 연무제 등은 농약 등에 대한 어독성 시험 성적서 제출을 생략하는 대신 원재의 어독성을 고려하여 어독성을 구분, 평가할 수 있다. 삼. 잔류성에 의한 농약 등의 구분. 가. 작물 잔류성 농약 등, 농약 등의 성분이 수확물 중에 잔류하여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농촌진흥청장과 협의하여 정하는 기준에 해당할 우려가 있는 농약 등. 나. 토양 잔류성 농약 등, 토양 중 농약 등의 반감기간이 백팔십 일 이상인 농약 등으로서 사용 결과 농약 등을 사용하는 토양, 경지를 말한다에 그 성분이 잔류되어 후작물에 잔류되는 농약 등. 다 수질오염성 농약 등, 수서생물의 피해를 일으킬 우려가 있거나 수질 및 수생태계 보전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공공수역의 수질을 오염시켜 그 물을 이용하는 사람과 가축 등의 피해를 줄 우려가 있는 농약 등. 사. 원재의 독성 정도에 따른 구분. 원재의 사람과 동물에 대한 독성은 급성 독성 물질, 피부 부식성 또는 자극성 물질, 심한 눈 손상 또는 눈 자극성 물질, 호흡기 또는 피부 과민성 물질, 생식세포 변이원성 물질, 발암성 물질, 생식독성 물질, 특정 표적장기 독성 물질, 일회 노출, 특정 표적장기 독성 물질, 반복 노출, 흡입 유해성 물질로 분류한다. 식물검역법. 용어의 정의. 일. 식물. 종자식물, 양치식물, 이끼식물, 버섯류의 씨앗, 과실 및 가공품. 이. 병해충. 진균, 점균, 세균, 바이러스 등의 미생물로서 식물에 해를 끼치는 것. 곤충, 응애, 선충, 달팽이와 그 밖의 무척추동물로서 식물에 해를 끼치는 것. 잡초, 그 씨앗을 포함한다. 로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것. 삼. 식물 검역 대상 물품. 식물과 그 식물을 넣거나 싸는 용기, 포장, 병해충 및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흙. 사. 규제 병해충.
소독, 폐기 등의 조치를 취하지 아니할 경우 식물에 해를 끼치는 정도가 크다고 인정되는 것으로서 검역병해충 및 규제비 검역병해충, 가 검역병해충. 잠재적으로 큰 경제적 피해를 줄 우려가 있는 국내에 분포되어 있지 아니한 병해충, 국내의 일부 지역에 분포되어 있지만 발생 예찰 등 조치를 취하고 있는 병해충. 가 금지 병해충, 국내에 유입될 경우 폐기 또는 반송 조치를 하지 아니하면 식물에 해를 끼치는 정도가 크다고 인정하여 그 병해충이 붙어있는 식물의 수입을 금지하는 병해충. 나 관리 병해충, 국내에 유입될 경우 소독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하면 식물에 해를 끼치는 정도가 크다고 인정하여 검역본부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병해충. 나 규제비 검역병해충. 검역병해충이 아닌 병해충 중에서 재식용 식물에 대하여 경제적으로 수용할 수 없는 정도의 해를 끼쳐 국내에서 규제되는 병해충으로서 벼, 밀, 콩 등 종자별로 검역본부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병해충. 오. 잠정 규제 병해충. 수입 검역 과정에서 처음 발견되었거나 해충 위험 분석을 실시 중인 병해충으로서 규제 병해충에 준하여 잠정적으로 소독, 폐기 등의 조치를 취하는 병해충. 육. 병해충 전염 우려 물품. 식물 검역 대상 물품이 아닌 물품 중 병해충 위험 분석 결과 검역하지 아니하고 수입할 경우 병해충이 해당 물품에 섞여 들어와 국내 식물에 피해를 입힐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것으로서 목재 가구, 폐지, 철도의 침목 등. 칠. 분포조사. 병해충의 분포지역에 대한 조사활동. 병해충의 발생밀도 및 피해 정도에 대한 조사활동. 팔. 역학조사. 병해충의 감염원 추적을 위한 활동. 병해충의 유입 경로 규명을 위한 활동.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책무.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병해충의 유입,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검역, 예찰, 방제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하며 식물의 소유자나 관리자는 그에 따른 조치에 적극 협조하여야 한다. 병해충 위험 분석. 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외국으로부터 병해충이 국내에 유입될 경우 농작물, 자연환경 등에 미칠 수 있는 경제적 손실 등을 방지하기 위하여 그 위험 정도를 평가하고 그 위험 정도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병해충 위험에 관한 분석, 평가, 병해충 위험 분석을 하여야 한다. 이. 병해충 위험 분석의 방법 및 순서. 가 병해충 확인 단계. 병해충의 국내 분포 여부와 병해충 위험 분석, 실시 여부 등을 확인하여 병해충 위험 분석 평가 대상인지를 결정한다. 나 병해충 위험 평가 단계.
병해충 위험 분석 평가 대상으로 결정된 병해충이 국내로 유입되는 경우 농작물, 자연환경 등에 미칠 수 있는 경제적 손실 등 위험의 정도를 평가하고 규제 병해충 또는 비검역 병해충으로 정할지를 결정한다. 다 병해충 위험 관리 단계. 규제 병해충에 대하여 소독, 폐기, 반송 또는 수입금지 등의 조치 방안을 선택하거나 검역 방법을 조정하는 등 병해충 위험 관리 방안을 결정한다. 검역 등. 일. 식물 검역 대상 물품의 안전관리 기준. 수입 중인 식물 검역 대상 물품을 수송하는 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안전관리 기준을 준수하여야 한다. 밀폐형 컨테이너나 용기에 넣을 것. 식물 검역 대상 물품이 노출되지 아니하도록 천막 등으로 완전히 덮을 것. 그 밖에 검역본부장이 정하여 고시한 방법으로 조치를 할 것. 이. 검역 방법의 종류. 서류 검역, 현장 검역, 실험실 정밀 검역, 격리 재배 검역. 삼. 경유기간. 국내 지역 경유 승인을 받은 외국의 식물 검역 대상 물품은 그 국내 지역 경유 승인서를 발급받은 날부터 칠 일 경유기간 이내의 경유 목적지인 수입항에 도착되어야 한다. 사. 역학조사의 내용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 병해충의 발생 현황 및 피해의 정도. 병해충의 감염원, 유입 경로 및 확산 경로. 그 밖의 방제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항. 오. 병해충 위험평가의 내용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 발견 병해충이 외래 병해충인지 여부. 발견 병해충의 생리, 생태적 특성. 발견 병해충으로 인한 예상 피해 정도. 긴급방제 추진의 필요성과 방제 방법. 육. 방제 계획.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방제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하여 오 년마다 방제계획의 수립 및 방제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이 포함된 지침을 작성하여 시 도지사에게 알려야 한다. 칠. 방제 기본 지침. 방제의 기본 방향. 방제 대상 병해충의 종류. 방제의 추진 요령 및 방제 예산에 관한 사항. 그 밖의 방제 계획의 수립 및 방제에 필요한 사항. 팔. 방제 계획. 지역 특성에 맞는 방제의 기본 방향. 방제 대상 지역 및 일시. 방제 대상 병해충의 종류. 구체적인 방제의 내용과 그 밖의 방제에 필요한 사항.